오늘 하세나 본문은 욥기 3장 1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은 폐허가 된 성읍이지만 한때 그 성읍을 세우던 세상의 왕들과 고관들과 함께 잠들어 있을 텐데, 금과 은으로 집을 가득 채운 그 통치자들과 함께 잠들어 있을 텐데, 낙태된 핏덩이처럼 살아있지도 않을 텐데, 햇빛도 못 본 핏덩이처럼 되었을 텐데, 그곳은 악한 사람들도 더 이상 소란을 피우지 못하고 삶에 지친 사람들도 쉴 수 있는 곳인데, 그곳은 갇힌 사람들도 함께 평화를 누리고 노예를 부리는 감독관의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곳인데, 그곳은 낮은 자와 높은 자의 구별이 없고 종까지도 주인에게서 자유를 얻는 곳인데, 어찌하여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자들을 태어나게 하셔서 빛을 보게 하시고 이렇게 쓰디쓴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는가? 이런 사람들은 죽기를 기다려도 죽음이 찾아와 주지 않는다. 그들은 보물을 찾기보다는 죽기를 더 바라다가 무덤이라도 찾으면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데, 어찌하여 하나님은 길 잃은 사람을 붙잡아 놓으시고 사방으로 그 길을 막으시는가? 밥을 앞에 놓고서도 나오느니 탄식이요 신음소리 그칠 날이 없다. 마침내 그렇게도 두려워하던 일이 밀어닥치고 그렇게도 무서워하던 일이 다가오고야 말았다. 내게는 평화도 없고 안정도 없고 안식마저 사라지고 두려움만 끝없이 밀려온다.
욥이 자기 생애를 저주한 이후에 그의 이야기가 계속 진행됩니다. 먼저 욥은요, 사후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어요. 욥이 말하는 죽음 이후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욥이 말하는 사후 세계는 한때 성읍을 세우던 이 세상의 왕들과 고관들이 함께 잠든 곳입니다. 또한 금과 은으로 집을 가득 채운 통치자들 역시 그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낙태되어서 땅에 묻힌 아이나 빛을 보지 못한 아이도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즉, 욥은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현세에서 높은 위치를 지니고 또 좋은 것을 모두 누린 사람들이나 그렇지 못한 자들이나 누구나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죽음은 누구에게나 피할 수 없는 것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욥은요, 이 대조의 방법을 통해서 사후 세계를 설명을 해요. 그곳은 악한 사람들이 소란을 피우지 못하고 피곤한 자들이 쉼을 얻는 곳입니다. 또한 갇힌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고 노예를 부리는 감독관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 곳이죠. 그리고 작은 자와 큰 자의 구별이 없고 종은 상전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는 곳입니다. 이처럼 욥은요, 이 땅에서의 삶은 갈등과 반목이 있지만 죽음 후에는 이러한 갈등과 반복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욥의 이야기를 들으면 마치 욥이 죽음을 예찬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이것은 죽음을 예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욥은 지금 너무나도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러기에 자신이 고통당하는 지금의 현실을 부정하면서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지금 그것을요, 바로 죽음에 빗대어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할 수만 있다면 죽음을 통해서라도 이 끔찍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차라리 죽음을 통해서라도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지만 그것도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음을 지금 알고 있습니다. 현재 자신은 이 길을 잃었고 사방이 다 막힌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은요, 죽음의 길도 막으셨다라고 표현을 해요. 이처럼 욥은요, 그 무엇도 자신의 뜻대로 할 수 없음을 지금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욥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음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고난 속에서 자신이 현실을 벗어나기 위해서 아무리 노력하고 발버둥 칠지라도 심지어 그것이 죽음일지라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음을 욥은 깨달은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이것은요, 역설적이기도 하지만 욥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여전히 작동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탄에게 욥의 몸에는 절대로 손을 대지 말라고 하셨던 것처럼 결코 죽음은요, 욥을 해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이죠. 비록 그 보호가 욥을 너무도 괴롭게 만들고 있고 그래서 원망 아닌 원망을 지금 욥이 쏟아놓고 있지만 하나님은 이 고난 중에도 욥을 그렇게 보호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요, 인생의 여정 속에서 고난을 겪게 됩니다. 우리는 그 고난을 이유와 원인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요. 도대체 이렇게 힘든 시간들이 나에게 왜 주어졌는지 우리는 찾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쉽사리 그 고난의 원인이나 이유를 찾기 힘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마음은요, 더욱 답답하고 힘든 것이죠. 심지어 하나님께 왜 도대체 나에게 이러한 시간을 허락하셨냐고 울부짖으면서 외치지만 정작 하나님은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고난 속에서 매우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고난 중에도 욥을 보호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이 고난의 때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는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보호하셨다면 이 고난이 없어야 하는 것은 아닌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심지어 우리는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때로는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비록 이러한 혼란스러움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요, 고난 중에도 결코 우리 삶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이해되지 않는 고난이 찾아온다면 우리는요, 욥처럼 하나님께 질문해야 해요. 답답하고 힘들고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할 뿐만 아니라 이 고난을 내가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통과해야 하는지를 좀 하나님께 질문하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께 속 시원한 대답을 얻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요, 그 씨름 속에서 어쩌면 하나님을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장은 이해하지 못해도 훗날 내 삶에 찾아왔던 고난들을 뒤돌아볼 때에 그 시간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욥은 극심한 고난으로 죽음을 생각하기까지 했지만 그렇게 힘들어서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욥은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했습니다. 물론 그가 가진 의문이 모두 해결된 것은 아니지만 욥은 그렇게 치열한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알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고난 중에도 결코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힘겨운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힘겨운 고난의 시간을 잘 통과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소통하기입니다. 직장 동료에게 먼저 인사와 대화를 건네고 그동안 소통하지 않았던 친구들이 있다면 안부 인사를 나눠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